누구나 부자가 되는 것을 원한다. 하지만 그중 99%는 부자가 되는 꿈만 꾼다. 나머지 1%만이 그 생각을 실행에 옮긴다. 이 영상을 찾아보는 것만으로도 당신은 1%에 속한다. 특명 찾아라 폭등코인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차디입니다. 자, 오늘 드릴 말씀 내용은 과연 트럼프의 최근 관세 정책들로부터 정부 운용 방향에 도지코인에 미치는 영향에 따라 우리는 어떻게 행동을 해야 하나 라는 내용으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지금 현재 트럼프 관세로 인해서 코인이든 주식이든 채권 시장이든 모든 투자 시장이 지금 현재 상당히 어려운 장세입니다. 하물며 전업 투자자로 8년을 살아온 저한테도 지금 너무 어려운 시기인데 지금 시청하신 분들은 오죽하겠습니까? 제가 최근 수년 동안 딱 500명 제한 두고 제 관점부터 도지코인 관련한 이슈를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있는 방을 무료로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어려운 장일 때 여러분들 유튜브 보고 내용 접하시면 늦는다는 거 스스로 다들 잘 아실 거예요. 그래서 딱 100명 정도만 추가로 입장시켜 드리려고 하는데 지금 현재 영상 시청하시는 하단에 보시면은 더보기란이 보이실 거예요. 눌러 보시면은 초대 링크라고 제가 올려놓았거든요. 거기 들어가시면 제 개인 핸드폰으로 분석이라고 문자 보낼 수 있게 연결시켜 놓은 거라서 전송해 주시면은 입장시켜 드릴 수 있는 링크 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후반부에 해당 방에서 어려운 장세에서 어떻게 수익을 낼 수 있는지와 어떻게 운용을 하고 있는지 제가 모든 것을 상세히 오픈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가자면 최근 트럼프가 관세 정책을 아주 강하게 하고 있죠. 관세에 이어서 어제 에어포스원이라고 있죠. 그 대통령 전용기에서 기자들을 모아놓고 이런 얘기를 했어요. 자, 보시면은 다른 국가들이 내가 마음에 드는 제안을 하면은 관세 협상을 하겠다라는 거 첫 번째로 얘기를 했고, 두 번째로 머스크가 몇 달 내에 도지 부서를 떠날 수 있다 라는 얘기를 했어요. 근데 요거는 미국 법상으로 특수공무원으로 임명한 자리라서 한 100일 정도 수행, 100일인가 100일 조금 넘게 수행할 수 있는 특수공무원으로 임명을 한 거라서 미국 법상으로는 어쩔 수 없이 도지 부서를 떠날 수밖에 없다, 이런 거를 얘기를 했고, 세 번째는 본인은 금리 인하를 좋아한다. 요거는 간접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연준에게 이제 본인 의사를 좀 전달한 거라고 볼 수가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트럼프가 돼가지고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첫 번째, 내가 마음에 드는 관세 관련해서 먼저 선제안을 하면은 협상을 해주겠다, 요렇게 이해를 하면 돼. 요거를 쉽게 풀이하자면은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고 나서 가장 가까운 미국하고 가장 가까운 캐나다하고 멕시코 쪽으로 먼저 관세를 때렸죠. 먼저 때리니까 어떻게 됐죠?
아시아 시장하고 유럽 시장 쪽에서 속된 말로 이러면은 우리 잘못하면 좆되겠는데? 야, 그러면은 우리가 먼저 미국 쪽에다가 제안을 하자. 이런 분위기가 형성이 됐다라는 거죠. 여기서 생각해 봐야 될 점은 트럼프는 대통령 하기 이전에 성공한 사업가였어요. 그러니까 성공한 사업가기 때문에 협상의 달인이에요, 트럼프는. 이런 트럼프가 관세 정책을 수단으로 쓰는 건지 아니면은 목적으로 생각하는 건지 이 두 가지 중에 우리는 잘 파악하고 있어야 돼요. 자, 두 번째, 머스크가 도지부서에서 조만간 떠날 수 있다라고 말을 했죠. 잘 생각해 보시면은 일론 머스크도 사업가지 공무원이 아니에요. 그냥 쉽게 말하면은 특수 개념으로 잠깐 공무원 자리에 있는 겁니다. 미국 법상으로도 100일인가 120일인가 그 정도만 할 수 있게 돼 있어요, 미국 법상으로. 그래서 몇 달 내에 조만간 도지부서에서 머스크는 떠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도지코인에게 이게 악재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죠. 근데 이렇게 생각하는 거는 진짜 이제 막 시장에 들어온 초보들이나 하는 생각이죠. 국가에서 운용하는 정부 효율부서 이름을 도지 자체로 정한 것 자체가 도지코인 측에게는 이제 촉매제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호재입니다. 우리 그런 말 있잖아요. 행동은 개미처럼 하되 생각은 세력처럼 하라고. 이런 말이 있듯이 우리는 그렇게 움직여야 하는 입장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그게 어렵죠? 저도 그렇게 하기까지 수년이 걸렸어요. 그래서 제가 무료로 500분 한정으로 입장받고 수년 동안 운영하면서 제가 도지코인 관련 실시간 호재하고 대응 방이에요. 근데 너무나 많은 분들이 본인도 입장시켜달라고 이렇게 요청을 해주셔가지고 저한테 문자가 너무 많이 옵니다. 그래서 제가 100분 정도만 추가로 받고 더 이상 받지 않을 예정이니까요. 지금 시청하실 때 들어오셔서 실시간으로 정보 받아가시는 게 더 좋으실 거예요. 유튜브로 정보 받으면은 그땐 이미 늦은 내용이라는 거 여러분들도 다 잘 아실 거예요. 자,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서, 자, 마지막 세 번째, 트럼프 본인은 금리 인하를 선호한다. 쉽게 말하면 나 금리 인하 좋아해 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요거는 제가 봤을 때는 간접적으로 연준에게 본인 의사를 표현한 거라고 전 보여져요. 트럼프가 아무리 미국 대통령이지만 미국 대통령한테 금리 인하 결정권이 없어요. 이 결정권은 연준에게 있죠. 쉽게 말하면은 연준 의장한테 있는 건데, 트럼프가 지금 본인은 금리 인하를 선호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는 연준에게 본인의 의사를 전달하는 거다 라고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제가 느낀 건 또 하나가 뭐냐, 결국 전 세계적으로 지금 관세를 지금 때리고 있잖아요. 전 세계 모든 국가에 강력한 지금 관세 정책을 부여를 하고 있는데, 트럼프가, 저는 이 관세 정책이 하나의 목적이라기보다는 저는 수단으로 보고 있거든요. 수단으로. 지금 현재 미국 부채가 사상 최대치예요. 미국이 갚을 수 있는 수준이 넘어섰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트럼프 입장에서는 미국이 보유하고 있는 부채량을 낮춰야 되기 때문에 관세를 올려가지고 다시 미국으로 회수하는 하나의 수단이라는 거죠. 그러면 앞으로 이런 트럼프의 횡보가 도지코인뿐만 아니라 모든 투자 시장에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는 거죠. 지금 보시면은 자, 이런 트럼프의 행동으로 인해서 뉴욕 증시가 지금 현재 3조 1천억 달러까지 증발했어요. 우리나라 돈으로 4,500조예요. 4,500조. 4,500조 되는 금액이 하루아침에 사라진 거고, 심지어 보시면은 지금 애플이 9%나 하락을 보였어요. 애플 여러분들, 미국 주식시장에서 어떻게 보면은 top3 안에 들어가는 주가거든요. 근데 애플마저도 9%가 하락했다라는 거는 말 다 한 거거든요. 지금 현재 코인, 채권, 주식시장뿐만 아니라 모든 투자 시장이 지금 트럼프 말 한마디에 좌지우지가 되고 있다는 거예요. 정말 어려운 장세거든요, 지금이. 이렇게 어려운 장일 때 혼자서 뇌동매매나 뭐 홀딩하고 있는 코인, 호재 이슈 이런 내용들만 찾으려고 노력하는 거는 진짜 그거는 바보 같은 사람들이 하는 겁니다. 제가 지금 약간 이렇게 언성이 높아지는 이유가 제 주변 지인들도 코인 투자, 주식 투자, 채권 투자 하시는 분들 정말 많거든요. 근데 이런 장이 안 좋을 때 그런 분들이 하시는 행동이 뭐냐면은 뉴스 기사 보고 호재 내용 찾고 이슈 내용 뭐가 있는지 하루 종일 그냥 네이버나 뭐 구글 같은 데 찾아가지고 그런 기사들 보는 거예요. 하루 일과가. 뭐 이거 찾아본다고 해서 여러분들의 계좌 상황이 달라지나요? 안 바뀐다고요. 안 바뀌어. 네? 물론 기사 같은 거 찾아보는 거 좋은 행동이죠. 좋은 행동인데 이런 기사 본다고 해서 애플 9% 하락했던 게 다시 뭐 10% 뭐 상승 이런 건 없다 이거예요. 근데 굳이 이런 데 에너지를 왜 쏟냐 이거죠. 그래서 이렇게 혼자 뭐 뇌동매매 하시거나 혼자서 끙끙대시면서 이슈 내용만 찾으려고 노력하지 마시고 전체적인 거시적 시황도 한번 체크를 해야 된다. 이런 거 당부의 말씀 드릴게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은 성공할 수밖에 없는 끈기를 가졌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홀더분들에게 정말 큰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대부분 바쁘신 직장인이시죠? 실시간 호재 내용에 반응하시기 어려우시고 차트적으로 분석할 시간도 없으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바로 그 어려운 부분을 해소시켜드릴 수 있는 선물이죠. 저는 전업 트레이더로서 10시간 이상을 컴퓨터 앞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보다 조금 더 신속하게 호재 내용과 차트 분석을 하는 사람으로 저의 관점 내용을 신속하게 받아보실 수 있도록 만든 저의 실시간 대응방을 선착순 100명에게만 추가 입장권을 드리겠습니다. 실시간 대응방에선 변동성을 줄 수밖에 없는 해당 코인 실시간 호재 내용과 수년간 트레이딩으로 쌓아온 저의 노하우가 담긴 관점을 상세하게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요. 여기에 추가로 앞으로 큰 상승 랠리가 올 수밖에 없는 분석이 끝난 코인도 이틀에 하나씩 오픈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하게도 현재 약 500분 정도가 같이 참여해주시고 계시는데요. 사실 500명 제한을 고려하고 만든 방인데 제발 본인만 들어가게 해달라 라는 연락을 너무 많이 주셔서 정말 마지막으로 추가 100명을 선착순으로 받고 더 이상 받지 않을 예정이니까요. 지금 시청하고 계실 때 바로 문자 보내주시는 게 제일 좋겠죠. 신속하게 입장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010-9982-5723, 010-9982-5723번으로 분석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입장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번호 외우기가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시청하고 계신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이 보이실 건데요. 더보기를 눌러보시면 제가 참여 인증 링크라고 손가락으로 표시해 놓았죠. 들어가시면 제 개인 핸드폰 번호로 분석이라고 바로 보낼 수 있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문자 전송하기만 누르시면 문자가 보내지니까요. 어려움은 없으실 겁니다. 이렇게 다 오픈해드리는 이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려야 여러분들도 제 채널에 많이 놀러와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해주실 거잖아요. 저는 그거면 만족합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의 자산 증식에 도움을 드릴 수밖에 없는 트레이더 차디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